스마트 교육 원격 수업 역량 지원을 위한 영상 콘텐츠. 이번 영상에서는 업로드한 영상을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는 유튜브 스튜디오의 여러 기능을 주제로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스튜디오의 첫 화면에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목록을 확인해 보시면 현재 대시보드 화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는 내가 업로드한 영상과 현재 채널의 통계적 자료를 간략하게 보여줍니다. 대시보드 아래 목록에 있는 콘텐츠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채널 콘텐츠 화면으로 넘어가며 현재 내가 업로드한 영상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화면을 클릭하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처음 영상을 업로드할 때 보았던 화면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 설정하신 내용들을 변경하실 수 있으며 공유할 수 있는 동영상 링크를 다시 복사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좌측 목록에 여러 기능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중 편집기 기능을 클릭하시면 내가 업로드한 영상들을 스튜디오 내에서 간략하게 편집이 가능합니다. 다른 복잡한 프로그램 없이도 편집이 가능하니 이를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왼쪽 상단에 있는 채널 콘텐츠 버튼을 클릭하시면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실 수 있습니다. 화면 좌측에 있는 여러 설정들을 통하여 기타 채널에 대한 여러 설정들을 부가적으로 진행하실 수 있으니 이를 활용하여 시청자분들의 유튜브 채널을 다음과 같이 예쁘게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웠던 유튜브 영상 업로드 방법들을 활용한 온라인 원격 수업 방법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